자, 이번 시간에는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 시간에서 평행사변형의 뜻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요것이 이제 평행사변형의 정의였고, 그 성질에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 두 번째 대각의 크기가 같고, 세 번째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라는 내용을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이라는 것은 그럼 어떤 조건을 충족시켜야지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최소한의 조건을 한번 살펴보는 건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던 것을 거꾸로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우린 평행사변형이죠. 당연히 얘는 정의니까. 그 다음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 역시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요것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죠. 그 다음에 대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면 역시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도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 자, 요것은 좀 새로 나온 내용입니다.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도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다. 자, 그럼 요런 조건들을 만족했을 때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다섯 가지는 꼭 이해를 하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반복을 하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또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대각의 크기가 같다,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마지막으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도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2번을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AD와 BC가 같겠죠. AB와 DC도 같을 겁니다. 자, 요걸 증명해 보기 위해서 우리가 대각선을 긋습니다. 자, 그럼 삼각형 ACD와 삼각형 CAB를 한번 볼게요. 얘들은 자, 요각과 지금 얘들은 합동이 되지요. 왜냐하면 AC의 길이는 공통이고 BC와 AD가 같고 AB와 CD가 같으니까 SSS 합동이 될 겁니다. 지금 길이가 같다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 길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합동 조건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각과 요각이 같을 겁니다. 대응각이니까. 그런데 AB와 CD의 입장에서 보면 요 점각은 엇각이니까 AB와 CD는 평행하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요각과 요각도 같겠죠. 왜냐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요 대응각의 크기가 같을 거고, 따라서 AD와 BC의 입장에서 보면 요 X각은 엇각이 되죠. 따라서 엇각이 같으니까 AD와 BC도 평행할 겁니다. 따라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의 조건을 만족하는 것이죠. 따라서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대각의 크기가 같으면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대각, 각 A와 각 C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각 B와 각 D가 같습니다. 자, 이럴 때 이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 되느냐를 먼저 따져볼게요. 그럼 요 각 A를 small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각 C의 크기도 small a가 되겠죠. 둘이 크기가 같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각 B의 크기를 small b라고 해볼게요. 그럼 각 D도 small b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각을 모두 더하면 2a 플러스 2b가 될 거고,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니까 360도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2로 각 편을 나누어 주면 a 플러스 b는 180도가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AB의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자, 그럼 A와 B를 더하면 180도인데 이 각을 우리가 C라고 하면 A와 C를 더해도 180도죠. 그럼 A와 C를 더하면 180도인데 A와 B를 더해도 180도니까 B와 C는 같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B와 C는 같다. B와 C는 같을 수밖에 없다. 따라서 여기는 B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AD와 BC의 입장에서 보면 얘들은 평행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동위각이 같으니까. 따라서 AD와 BC는 평행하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BC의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자, 요각을 역시 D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A 플러스 D가 180도가 될 겁니다. 그런데 A 플러스 B도 180도죠. A 플러스 B도 180도고 A 플러스 D도 180도니까 역시 D와 B는 같겠죠. 얘는 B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동위각이 같으니까 AB와 CD도 역시 평행하다.
따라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니까 얘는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우리가 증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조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냐? 자, 지금 조건에서 한 쌍의 대변이 길이가 같고 평행하다고 했죠. 그럼 AD와 BC는 평행한 상태이고 길이도 같습니다. 자, 얘들은 평행하고 길이도 같은 거죠. 자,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대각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AD와 BC가 평행하니까 요각과 요각이 같겠죠. 엇각이 되니까. 자, 이때 삼각형 CAD를 보세요. 삼각형 CAD와 삼각형 ACB를 보세요. ACB. 얘들은 합동이 됩니다. 왜냐하면 AC는 공통이고 BC와 AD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끼인 각도 같죠. 엇각이니까. 따라서 SAS 합동이 됩니다. SAS 합동. 따라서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겠죠. AB와 CD의 길이가 같으니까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겠죠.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평행사변형인가 판단하시오. 1번 AB와 DC는 평행하고 AB와 DC는 길이가 같다. 자, 우리가 이럴 때는 평행사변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세요. 그럼 A, B, C, D 이렇게 하고 AB와 DC가 평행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AB와 DC가 길이도 같은 거네요. 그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도 같으니까 다섯 번째 조건입니다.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 두 번째, OA와 OB와 OC와 OD의 길이는 모두 3cm이다. 단 O는 대각선의 교점이다. 자, 이럴 때도 평행사변형을 일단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A, B, C, D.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O를 넣으면, 자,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일단 같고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데, 다 3cm라고 했습니다. 다. 자, 요것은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네 번째 조건이 되겠죠. 이 대각선이 모두 2등분이 됐습니다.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을 그림을 그리면 대각선이 모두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사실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이 될 겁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거고요.
일단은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니까 4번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3번 문제입니다. 각 A와 각 C가 110도이고 각 D가 70도일 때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인가? 자, 일단은 무조건 그림을 우리가 그려봐야 됩니다. 그림을 그려봐야지 우리가 시각적으로 알 수가 있죠. 자, 일단은 각 A와 각 C가 110도라고 했습니다. 여기 같아요. 대각의 크기가 같죠. 각 D는 70도. 자, 그럼 각 B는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 360도니까 360도에서 요 세 개를 더한 것을 빼면 되니까 220에 290도 따라서 70도, 여기도 70도가 되네요. 그러면은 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3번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대각의 크기가 같다와 더불어서 이웃하는 각을 더하면 항상 180도가 된다는 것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대각의 크기가 같다. 이 말은 이웃하는 각의 합이 180도이다. 이 말과 같습니다. 4번 AB와 BC가 5cm, CD와 DA가 7cm일 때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인가? 자, 일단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A, B, C, D. AB는 5cm, BC도 5cm, CD는 7cm, DA도 7cm. 대변의 길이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야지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이었죠. 2번 조건. 그런데 이것은 아니니까 평행사변형이 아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